안녕하세요. 고바우 양봉입니다. 예, 오늘의 3월 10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아침에 앞에 이렇게 둘러본 결과 왕이 한 마리가 죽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통 앞에 왕이 하나 죽어 있어서 지금 한번 내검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제가 실수로 죽인 건지 아니면 다른 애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한번 내검하는 중입니다. 카메라 켜고. 벌은 지금 이 벌은 5장 벌입니다. 이 벌이 지금 5장이 있고요. 지난주에 한 동판 하나를 빼서 다른 데에 지온 같습니다. 근데 그때 뭐가 잘못됐는지 이 벌통 앞에 왕 한 마리가 나와서 죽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검을 좀 해보려 합니다. 뭐 제가 실수로 해서 죽일 수도 있고요. 다른 문제로 죽였을 수도 있고, 근데 또 이 벌통에 아니고 다른 문제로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일단 내검을 해보고 왕은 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자, 비워두고요. 화분떡은 지난주에 이거 새로 넣어준 건데 잘 먹고 있네요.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. 화분떡은. 자, 속부터 보겠습니다. 예, 지난주에 한 장을 다른 데로 보냈습니다. 자, 뒷장에 여섯 번째 먹이장 넣어준 거에 먹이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벌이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다섯 번째 장.
자, 다섯 번째 장에는 산란이 가 있습니다. 지금 알이 가 있는데요. 네. 요거는 안으로 넣어줘 할 듯 합니다. 이제 산란이 막 시작된 장입니다. 이거는 왕이, 자, 이거는 봉판입니다. 자, 네 번째 장에 봉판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지금 먹이도 상당히 많이 있네요. 아직은 먹이장을 이 앞에 넣어줘서 그런지 먹이도 상당히 있고, 저는 사양을 하지 않고 먹이장으로 벌을 기릅니다. 봄벌은 자극사양이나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. 그리고 먹이장, 가을에 만들어 놨던 먹이장으로 봄벌을 기릅니다. 자, 봉판도 이 정도면 좋죠. 벌도 얌전하게 깨끗하고, 왕이 없으면 시끄러운데 그렇지도 않고 조용합니다. 벌을. 아, 여기 산란 알이 잘 가 있네요. 자, 이렇게는 산란이 지금 가 있고, 이리 먹이장이 먹이가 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는 산란이 가 있는 상태에서 젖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하얗게 젖이 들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왕을 아직 못 봤습니다. 근데 이 상태면은 왕이 있다고 봐야죠. 벌이 소란스럽지도 않고 조용하니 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에 젖이 잘 들어 있습니다. 먹이도 좀 있고요. 자, 이렇게 산란도 가 있는데 젖도 지금 잘 들어 있습니다. 한번 얼만큼 들어가고 있는지 한번 잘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젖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잘 보일라나 모르겠어요. 아, 하얗게 애벌레가 지금 돼 있고, 한 2, 3일 있으면 아마 메꾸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왕은 아직까지 못 봤는데, 왕이 어디 있을까요? 산란도 잘 가고 있고, 이 벌통은, 이 벌통이 왕이 검은왕인데요. 검정왕이었는데, 예, 앞뒤로 이렇게 충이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오늘 날씨가 아주 좋죠. 근데 이 정도 벌이 움직임이라면은 왕이 없을 리가 없습니다. 이거는 봉판입니다. 왕은 잘 안 보이네요. 요거장은 봉판이고요. 아, 뒤쪽에는 봉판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. 나오는 중입니다. 이렇게 이쪽으로는 좀 터져 나왔죠. 일로는 봉판 아직 가 있고, 여기는 터져 나온 자리 아직 산란은 안 가 있습니다. 왕이 안 보이는데 산란은 가 있는데 왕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죠? 충판이라고. 충들이 지금 많이 커서 아마 봉개하기 직전입니다. 왕은 아직 발견을 못했습니다. 자, 두 번째 장에 그 왕을 아직 발견 못했어요. 세 번째 장입니다. 세 번째 장은 산란이 잘 가 있습니다. 봉판이 다 튀어나오고 다 나오고 산란만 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알이 이제 가 있네요. 2, 3일령 정도 아직 알이 다 눕지도 않았고 뭐 이렇게 비스듬하게 서 있습니다. 그러면 한 이틀 2일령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누면은 3일령이라고 보고, 이렇게 비스듬하니 서 있으면은 2일령, 1일령, 반드시 서 있으면 1일령입니다. 3일령, 2일령 이렇습니다. 알들이 다. 왕은 안 보입니다.
왕이 어디 숨었을까요? 이렇게 왕이 없으면 이렇게 점잖하지 않습니다. 소란스럽습니다. 날개짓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왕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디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. 자, 네 번째 장에 봉판이죠. 네 번째 장에는 봉판이 이렇게 잘 이루어져 있는데 왕이 어디가 있을까요? 아, 왕이 여기 네 번째 장에 있네요. 여기 잘 있습니다. 건조합니다. 여기 왕입니다. 여기가. 근데 왜 봉판에 있습니까? 이렇게 왕이 잘 보이신가 모르겠네. 왕 있죠? 여기 왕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왕인데 다섯 번째 장에가 이제 충이 이제 산란판이 가 있습니다. 산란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안으로 넣어 줄 겁니다. 그래야 충을 보호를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봉판은 바깥쪽으로 밀고 충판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 주겠습니다. 이게 여기에서 지난주에 한 장을, 봉판을 한 장 빼서 다른 곳으로 지원을 갔습니다. 지금 다섯 장의 봉충판입니다. 뭐 이 정도면 문제는 없습니다. 왕은 죽어 있는 거는 어디서 나와서 죽었는지는 잘 모르겠고, 뭐 다른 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왕이 있는지 없는지. 여기는 왕이 아주 건재합니다. 이게 왕이 작년 가을에 만들었던 왕입니다. 이 왕은 작년 가을 9월 달에 만든 왕이죠. 작년 9월 달에 만들었던 왕입니다. 자, 비오트 그대로 다시 들어갑니다.
여통에서 이충을 하려고 합니다. 한 며칠 있다가 이 통에서 이충을 해서 분봉을 낼 겁니다. 이 통이 지금 가장 활발하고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앞에 왕이 하나 죽어 있어서 내검을 해본 결과 여기 왕은 있습니다. 왕이 지장 없이 잘 있네요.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왕이 어디서 와서 죽은 건지 벌통 앞에, 이 앞에 와서 죽어 있었기 때문에. 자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고바우였습니다.